네, 올라가고 있습니다. 평일이라서 주차 공간도 많고 돌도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길을. 네. 올라가시는 분들이 일행인데 길 상태가 아주 깨끗하고 괜찮을 것 같아요. 네. 날씨도 생각보다 춥지 않습니다. 천천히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워낙 체력 좋으신 분들이라서 날아가네요. 또 이제 버려진 척 연기하면서 유튜브를 찍고 가는 저의 센스 아주 좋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 눈도 약간 있고 아직. 이게 이제 북한산 우이역에서 올라가 가지고 백운대를 최단 코스로 찍고, 오늘은 내려오는 것도 이 길로 내려올 거지만 북한 산성 탐방지원센터로 내려와서 식사를 하시는 코스도 괜찮아요. 네. 그런 코스도 아주 괜찮습니다. 네. 이걸로 한 1시간 정도 올라가는 걸로 예상하니까, 너무 두꺼운 옷은 힘드니까 그때그때 맞춰서 옷을 지금 다들 얇게 입고 올라가고 있죠. 더우니까. 제 복장도 보면 기능성 옷 하나, 그 다음에 겉옷 하나, 기능성 내의 하나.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시간이 가장 따뜻한 시간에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거고, 겨울철 산행은 시간이 중요해요. 10시 이후에 올라가는 게 좋고, 8시, 9시 이렇게 올라가면 되게 추우니까 8시에 올라가면 진짜 추운 것 같아요. 좀 내려와서 밥 먹고 이럴 때 조금 그 시간 널널하지만, 올라갈 때 또 저는 고생스러운 걸 되게 싫어합니다. 최대한 마음고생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하고 있습니다. 네, 화이팅입니다. 또 올라가서 또 정상 view를 찍어보도록 할게요.